그 사탄이 힘들어 일을 안 합니다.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세상 마지막에 대해서 세상을 청소할 때 제일 그 악마의 시체가 많이 나오는 곳이 어디라고요? 사제관 수도원. 열심히 살려고 할수록 하느님께 가까이 나가게 할수록 하느님께 영광이 되는 일을 하려고 할수록 사탄이 기를 쓰고 막는 거예요. 기를 쓰고 막아. 근데 뭐 기도도 안 하고 팬드롱 이렇게 저 살고 있으면 어, 악마가 아, 난 할 일도 없네. 저거 뭐 아랑 뭐 지옥에 오는데 뭐 내가 일, 일할 게 하나도 없을 거예요. 악마가. 여러분들이 그렇게 악마의 그 작용을 느끼면 아하, 이게 나한테 큰 은총이 되니까 이러는 거로구나 생각하시고 용기를 내시고 음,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일 차적으로 일단 승리를 거두신 여러분 모두에게 서로 격려하는 박수. 솔직히 참석할까 말까 했던 사람 손 들어봅시다. 할까 말까 했던 사람. 아니. <laughs> 그래. 어, 축하합니다. 어, 승리하신 걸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성당 생긴 지가 십 년이 지났는데 보니까 성모신심 세미나를 한 번도 안 했어요. 어, 이상하다. 그동안에 그 열심한 신부님들 다녀가셨는데 어떻게 성모신심 세미나를 하나는 한 번도 안 했을까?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요즘 우리 신자들의 마음속에서 성모님의 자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개신교에서 나는 마리아교 아니냐라고 비난을 받았는데 이제는 마리아교인지 아닌지 마리아교를 말하는 사람들도 없어. 예를 들면 성모신심의 가장 상징적인 게 뭐예요? 묵주기도잖아요. 제가 신부 돼가지고 어, 그 얼마 안 됐을 때 조천 성당, 조천 그때 공소였죠. 김정일 신부 도와서 그 공소 미사를 도와드렸는데 거기 가서 성사를 성사 주고 보석으로 묵주기도 오 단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하면 할머니들이 뭐냐, 아이고 신부님 나 집에서 맨날 묵주기도 했는데 다른 거 줍서 다른 거 줍서. 근데 요즘은 제가 묵주기도 오 단 잘 안 줍니다. 몇 단 주카마시? 일 단. 그것도 이 사람 할 건가 안 할 건가 겁나. 너무 크지는 않을까. 레지오 단원들은 기본이잖아요. 하루에 묵주기도 오 단 하는 거. 이것도 힘들어해.
신자들뿐만 아닙니다. 우리 수녀님들도 그런 고백을 하세요. 옛날에 성모님 성모님 하다가 성모님 성모님 하니까 예수님, 십자가 예수님 오니까 예수님이 섭섭해하는 것 같아. 너 무슨 우리 엄마만 저잔치냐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예수님 보면 성모님이 미안하고 성모님 보면 예수님이 미안하고 이런 고백을 합니다. 성모 신심에 대해서 이제 막 흔들리는 거죠. 우리 교구 내에서도 아주 열심하다고 소문난 분들도